A message of hope and optimism. Optimism that is based on actual physics. Earth can and will move to a sustainable energy economy and will do so in your lifetime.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 FSD 사이버캡 애널리스트 피터 보겔이 바라보는 테슬라 주가 전망 등 관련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1. 테슬라 FSD 로보택시 그리고 사이버캡. 일론머스크가 말합니다. 안전한 무인 자율주행을 구현하려면 약 100억 마일의 훈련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매우 복잡합니다. CES 2026에서 나온 주요 뉴스 중 하나는 엔비디아가 자율주행차 개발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오픈소스 기반 모델을 발표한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헤드라인만 읽은 사람들은 이것이 테슬라의 즉각적인 경쟁 압력을 가할 것이라고 생각했고 실제로 테슬라 주가는 다음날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헤드라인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엔비디아의 알파마요는 8만 시간의 비디오 데이터로 학습되었으며 이는 실제 주행거리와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합쳐 수백만 마일에 해당합니다.
The next frontier of autonomous driving is enabled by the power of reason. This means developing models that can think through extremely rare or never-before-seen situations and act accordingly.
반면 테슬라는 실제 주행거리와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합쳐 70억 마일을 초과하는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파마요 R1은 로보택시에 필요한 데이터보다 훨씬 적은 데이터로 학습되었고 엔비디아는 수십억 마일에 달하는 데이터 격차를 해소할 명확한 방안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NVIDIA Alpamayo is helping make this happen today with an ecosystem of open components that brings together AI models with reasoning capabilities to make decisions, closed-loop simulation tools to test those decisions, and massive real-world driving datasets to learn from.
이는 개발자 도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또한 개발자들은 모든 예외 상황을 해결해야 할 책임도 안고 있습니다. 알파마요 R1과 오픈소스 toolchain 풍부는 엔비디아가 하드웨어 판매를 늘리기 위한 현명한 전략입니다.
Alpamayo 1, the first release of this family, is a large vision-language action model that integrates visual perception, language understanding, and action generation with reason.
스타트업은 80%의 경우 오픈소스를 선택하며 알파마요는 엔비디아 장비와 가장 잘 어울립니다. 일론머스크는 이러한 도구를 사용하는 기업들이 향후 5에서 6년, 아마도 더 오랫동안은 테슬라의 경쟁 압력을 가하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특수한 상황을 해결하고 자동차를 설계하고 공장, 공급망 및 인프라를 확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데모 및 파트너십 체결이 실제 자율주행 상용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며 테슬라의 로보택시는 현재 운행 중이며 사이버캡 생산은 2026년 2분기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엔비디아가 언급한 알파마요의 세계 최초 추론 기능 관련 테슬라의 자율주행 담당 아쇼 엘루스와미는 공사 중 경로 변경, 주차 옵션 등 추론 요소 중 일부는 이미 FSD 14.2 버전에 포함되어 있으며 1분기에는 더 많은 추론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앞서 확인했듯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무감독 자율주행 FSD를 안전하게 구현하기 위해 100억 마일, 약 160억 킬로미터의 주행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이는 이전 목표인 2025년 말까지 완료를 크게 후퇴시킨 것으로 테슬라 차량 fleet이 이 데이터를 축적하는 데 약 6개월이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발언은 테슬라 자율주행 지연에 대한 비판을 불러일으켰으나 긍정적으로는 현재 FSD 시스템의 안전성이 크게 개선되고 있으며 실제 도로에서 위험 행동에 실시간 대응하는 능력이 향상되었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또한 테슬라 차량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버전 14.2.2.2에서 차선 변경 기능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테슬라 자율주행 차량 운전자 빌리가 강조합니다.
So I've made a few videos about Grok navigation and how great it is to just feed it multiple addresses and let it route you to where you have to go while letting the car drive you there using full self-driving.
그록 내비게이션은 주소 목록을 입력받아 모든 주소에 들르는 가장 효율적인 경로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버튼을 누르면 운전자는 핸들을 한 번도 만질 필요 없이 차가 모든 목적지까지 데려다 줍니다.
Usually though, I have a set plan during my day. I need to know when I need to be somewhere at a specific time, so I just give it the addresses in order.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차량 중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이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차량은 문자 그대로 없습니다.
It puts it into my navigation,
테슬라 FSD 14.2.2 버전은 드라이브 스루에서 잠시 멈춘 후 픽업이 완료되면 다시 출발합니다.
And I'm not doing anything. Let's see if this stops here. Hello.
이 영상은 제이슨 와킨스의 영상입니다.
Yes.
그는 14.2.2 버전이 드라이브 스루 창구에서 멈춘 것에 대한 제 과격한 반응을 용서해 주십시오.
Okay.
정말 놀랐습니다. 저는 2016년식 P100D를 처음 구입했을 때부터 FSD 오토파일럿 버전 9을 사용해왔는데 그때는 차선 유지 기능에 불과했습니다.
Okay. All right. Thank you. Oh, no, you gotta be kidding me. You gotta be kidding me. You're gonna stop right here?
정말 많이 발전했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1월 13일 미국 하원 청문회에서 자율주행차 연간 생산량 상한선을 2,500대에서 9만 대로 상향 조정하고 각 주 정부가 자체 규정을 설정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승인이 나면 테슬라 로보택시와 사이버캡 차량 운행을 2026년에 빠르게 확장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마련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발전이 아니라 테슬라의 자율 이동성 비전을 가속화하고 미래 자율교통 분야에서 테슬라의 리더십을 공고히 하는 기술적 측면을 고려했을 때 가장 중요한 돌파구가 될 것입니다. 이는 테슬라에게는 큰 승리입니다. 2. 애널리스트 피터 보겔, 테슬라 주가 40% 상승 전망. 브로커리지 회사 뉴스트리트 리서치는 글로벌 로보택시 시장이 변곡점에 접근하고 있으며 테슬라와 웨이모 같은 주요 업체들이 2026년에 상업 운영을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스트리트는 테슬라가 이러한 전환을 주도하기에 가장 적합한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피터 보겔 애널리스트는 테슬라 주식에 대한 매수 의견을 재확인하고 $600의 목표가를 설정했는데 이는 현재 수준에서 약 40%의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보겔은 테슬라가 경쟁사 대비 세 가지 구조적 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가장 낮은 단위 비용, 유연한 공급 모델, 그리고 거대한 기존 차량 보유량입니다. 테슬라의 비전 전용 스택, 수직 통합, 낮은 차량 비용은 경쟁사보다 구조적으로 낮은 마일당 비용을 제공한다며 웨이모와 같은 경쟁사보다 지속적인 비용 우위를 갖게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테슬라의 마일당 총 비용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약 0.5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으며 이는 웨이모의 장기적 잠재력보다 약 40% 낮은 수준이라고 애널리스트는 추정합니다. 보겔에 따르면 핵심 차별화 요소는 테슬라가 대규모 초기 자본 지출 없이 공급을 확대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는 테슬라가 최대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소유자 차량을 활용할 수 있다고 지적하며 이를 통해 자본 수익 감소 없이 자사 보유 차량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는 테슬라가 현재 ride sharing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완전 소유 차량 대신 고객 소유 차량에 부분적으로 의존함으로써 웨이모보다 약 7배 적은 자본이 필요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또한 테슬라는 이미 300만 대 이상의 FSD 지원 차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차량들은 수십억 마일에 걸쳐 실제 데이터를 생성하고 있어 엄격하게 geofence된 지역에서 운영되는 경쟁사들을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무감독 FSD를 달성하면 이 기술이 빠르게 어디서나 확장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어 여러 도시에서 신속한 출시와 경쟁사보다 빠른 확장이 가능해집니다. 테슬라는 실질적으로 무료 안전운전자를 활용하여 미국 전역에서 FSD를 테스트하고 있으며 300만 대 이상의 FSD 지원 차량이 다양한 도로와 조건에서 60억 마일 이상의 실제 데이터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라고 보겔은 언급했습니다. 비교하자면 웨이모는 통제된 geofence 운영 지역 내에서 약 1억 마일의 누적 주행거리를 기록했는데 이는 약 60배 적은 수치입니다. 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보겔은 2026년 테슬라의 잠재적 촉매제로 안전운전자 제거, 무감독 FSD 진전, 그리고 2분기부터 시작되는 사이버캡 생산을 지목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애널리스트는 로보택시 서비스가 2030년까지 400억 달러 이상의 매출과 약 150억 달러의 EBIT을 창출하고 시장의 약 50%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3. 에너지 사업 업데이트. 상하이 기가팩토리가 500만 개의 전기 드라이브 유닛 생산 milestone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 전체 이익의 약 10% 성장을 뒷받침하는 긍정적 소식입니다. 테슬라 에너지는 이제 세계 최대 에너지 저장 공급업체입니다. 2025년 한 해에만 약 46.7기가와트의 에너지가 공급되었고, 이는 라스로프와 상하이에 위치한 메가팩토리에서 생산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2021년 약 4기가와트에서 2025년 약 47기가와트로 증가하여 4년 만에 거의 12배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전 세계 대규모 배터리 저장 용량의 약 1520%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 규모 정도의 에너지면 라스베이거스를 약 5일 동안 계속 가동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그리드 규모 storage가 빠르게 확장되고 있어 테라와트급 에너지 저장 기술이 현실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4. 기타 소식. 라스베가스 루프에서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된 모델 Y가 운영 중이며 문에 새 로고가 부착된 사진이 공유되었습니다. 보링 컴퍼니는 이제 라스베이거스 루프에서 자율주행 중인 모델 Y를 차량 측면에 부착된 데칼로 표시합니다. 또한 테슬라가 모터트렌드 SDV 이노베이터 어워즈를 수상했습니다. 웨이모는 올해부터 일반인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인 새로운 로보택시 차량의 공식 명칭을 오하이로 발표했습니다. 이 차량은 웨이모의 새로운 6세대 하드웨어를 사용합니다. 구성은 카메라 13대, 레이더 6대, 4개의 LiDAR 센서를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한 히터, 와이퍼 및 분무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밴은 중국 자동차 제조업체인 지커에서 제작되어 미국으로 수입된 후 애리조나에 있는 웨이모 시설에서 6세대 하드웨어로 개조됩니다. 웨이모는 또한 조만간 현대 아이오닉 5 로보택시를 자사 차량에 추가할 예정입니다. BYD는 2025년 12월 한국에서 1100대 이상의 차량을 판매했으며 한국 시장 진출 이후 누적 판매량은 6,000대를 기록했습니다. 2026년에는 더 많은 중국산 전기차가 한국 시장에 수입될 것입니다. 한국 시장에서의 경쟁은 치열하겠지만 테슬라의 입지는 독보적입니다. 오히려 저는 현대와 기아의 전기차 판매량이 걱정됩니다. 테슬라 로드스터의 물리적 원리 미스터리가 해결되었습니다. 미국 특허를 받은 테슬라 로드스터는 스페이스 X 패키지가 차량을 도로에 밀착시켜 정지 상태에서도 엄청난 접지력을 생성하는 능동형 지면 효과 시스템을 사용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테슬라가 타이어 마모 없이 제로백을 1초 미만으로 끌어올리는 비결입니다. 정지 상태에서부터 진정한 downforce를 발생시키는 것이죠. 이곳은 XAI의 새로운 콜로서스 3 건물입니다. 콜로서스 1과 2를 합치면 XAI의 전체 데이터 센터 면적은 약 250만 평방피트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 세 곳을 합쳐 거의 2기가와트급의 슈퍼컴퓨터가 구축될 예정이며 100만 개가 넘는 GPU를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총 투자액은 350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추정됩니다.
XAI는 수십억 달러 규모의 차세대 콜로서스 3 데이터 센터를 수용할 80만 평방피트 규모의 건물을 공개했습니다. 이 데이터 센터는 세계 최대 규모의 슈퍼컴퓨터가 될 것입니다. 엄청난 양의 컴퓨팅 능력과 처리 용량을 갖춘 이 건물은 미시시피주 사우스헤이븐에 위치해 있습니다. 개인적 의견으로 최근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FSD는 엔비디아의 알파마요 플랫폼 공개에 의해, 옵티머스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 공개에 의해 다른 경쟁자들에 의한 도전이 받아들여지고 있으나 FSD는 방대한 실주행 데이터를 기반으로, 옵티머스는 손가락 자유도를 기반으로 탁월한 기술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이러한 독보적인 데이터, 비용, 생산 및 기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테슬라는 자율주행과 로봇 분야에서 혁신적인 리더로서 시장을 지배하며 앞서 나갈 것이 분명합니다. 이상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